응?
내가 한다고 했는데 대체 얼마나 더.
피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피 만들 때. 때.
줄리 and 줄리아 bonjour madame.
그리고 뒤에는 뒤에는 계속 불이 보이는 거야.
Yes, madam.
Bonjour madame 피자 madame.
Yes, madam.
어 형님 잘하시네요. 어 어느 만 어느 만두 가게예요?
큐미만두.
만두?
자, 바게트 봤죠? 공 돌리기. 피자도 완성.
나이스. 난 이 정도 칼라의 녹차 아이스크림이 좋아.
음.
오.
물 좀 묻혀야 돼.
그러면 이제 또 말이 달라지지.
와 진짜 귀엽다.
형부, 이거 바게트 같기도 하고. 얘 이름 지어주세요.
어, 촐싹 만두. 자, 막기 나왔습니다. 막기요. 만두 막기.
이것도 제가 먹을게요. 이거 이름 지어주세요.
만두 달팽이.
안두달뱅이.
아니 너무 집중해서 목소리가 쉬었네.
우와, 잘 만들었다, 형부.
비비고 스타일로 좀 만든 거야.
우와, 형부 잘한다.
아 비비고 같아 여보.
이거 봐봐라.
일단은 잘 때 줘라. 그거 비, 비구자게.
아 진짜.
왜 그래, 미술 석사한테. 너무 피가 큰가? 카메라 좀 꺼주십시오.
두 분 다 미술 학사를 나오셨다고 저는 들었습니다.
저거 봐보세요, 저. 어, 요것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. 이거 누구 만든 거야? 형부가?
응.
근데 왜 마지막 건 줬다? 그거 알아? 인기는 내 만두가 제일 많을 수도 있어.
몇 개야? 개수 세봐.
이거 3,000원어치.
예쁜 거 하나만 뽑아주세요.
글쎄요.
뭐 행위예술도 괜찮고요.
그 완탕면에 넣어야겠다.
이 중에서 베스트.
이거 줍시다.
뭐니 아, 아 조심하세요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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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요.
이거 터진단 말이에요. 베개 만두.
자, 국왕폐하께 이걸 드리기 위해서 가자. 조심해라. 최고 장인이 만든 거니까.
아, 재밌다.
엄, 엄숙하게 따라와.
아 예뻐.
만두 가십니다. 길을 비키십시오. 만두 가십니다. 얘 님 붙여줘도 되겠지, 여보.
음, 만두님.
만두님 가십니다. 길을 비키십시오. 야, 이거 진짜 맛 대성공. 나 빨리 먹어. 음.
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다 이거. 미쳤다. 대성공이다 이거. 모양은 사실 잘 모르겠지만
어, 뭐야. 여기 만, 만두빵 사다.
음. 아, 그동안 먹었던 만두는 잊어.
기분 좋다. 아, 그러니까 남편 와 자랑스럽다.
찐으로 맛있어. 나 진짜 거짓이 아니라.
진짜 맛있어. 인생 인생 만두. 연기 1도 없이 진짜 맛있다.
어.
이거 진짜 맛있어. 이거 안에 속 레시피 기억해?
진짜 맛있지? 어, 그럼.
어, 밑에 구웠고 이거 찌고.
어.